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이쁜 아이들 보면서 시작합시다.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이 예, 쫀쫀하게 짱짱하게 왔습니다. 사천 원 가겠습니다. 오천 원 적혀있네요. 사천 원 가겠습니다. 블루 드래곤 언제 봐도 이쁜 블루 드래곤입니다. 네, 예, 이 지금 작은 포트에 있어서 그렇지 쫑쫑합니다. 사이즈도 예, 좋습니다. 네, 베르테르입니다. 예, 어, 왜 가격이 없을까요? 베르테르. 네, 삼천오백 원입니다. 베르테르 짱짱 쫑쫑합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예, 삼천오백 원이 아닐 수도 있는데, 예, 어쨌든 갑시다. 뭐 나도 모르겠습니다. 삼천오백 원입니다. 네, 홍시입니다. 홍시. 야, 빳빳하게 잘 크고 있네요. 홍시, 홍사가 아니고 홍시입니다. 유명한 빨간색 홍시, 대표적인 예, 빨간 예, 창입니다. 홍시 삼천 원 갑니다. 와, 가격 진짜 착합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또 넘어갑시다. 네, 석양이라는 아이입니다. 어우, 너무 이뻐요. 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이쁘네요. 어, 이쁜 건 어쩔 수 없죠. 네, 석양입니다. 구 센티미터 예, 심겨져 있는데 이 층수가 층수가 장난 아니고 지금 빨갛잖아요. 지금 또 라인이 겁나 안으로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예, 팔천 원입니다. 네, 저희 아들이 엄마한테 물려줄 거는 없고 이거 코감기를 물려줘 가지고 예, 오늘 새벽부터 콧물이 줄줄 <laughs> 빨리 약 먹어야 되겠어요. 스타보스금입니다. 예, 외도입니다. 색깔이 환상적이죠. 저번에 쌍도했을 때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러지 않, 않습니까? 예, 팔천 원 착한 가격에 왔습니다. 착한 가격에 와가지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타보스금 팔천 원입니다. 야, 짱입니다. 예. 아, 프리모리 진짜 얘는 묵어서 잎장도 두껍고 짤뚱하고 예, 색감이 아, 진짜 이런 말 해도 돼요? 미쳤어요. 예, 요 분갈이 해놨더니 난리 나죠. 안에 건강하니까 다시 숑숑 나오고 프리모리 만 이천 원입니다. 아우, 진짜 이뻐요. 가짜같이 이쁘죠? 예, 가짜, 예, 가짜같이 이뻐요. 아우, 진짜 너무 이뻐요. 네, 요거 펜테라입니다. 펜테라. 와, 진짜 너무 이뻐요. 어, 요거는 분은 분까지 어, 가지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은 제가 분까지 해서 가격 착하게 드리고, 예, 만 오천 원 드리고, 그냥 나는 꽃만 데리고 가고 싶다면 만 이천 원 하면 되겠습니다. 펜테라. 얘도, 어, 거의 사철 다 저하고 있었던 아이예요. 정말 이쁘고, 예, 천천히 크지만 이 기품이 있게 커서 정말 고급지고 멋집니다.
자, 보세요. 요 레종이, 요 레종이 분갈이를 해줬더니 요렇게 됐습니다. 얼굴 활짝 폈죠? 네, 활짝 피고 이제 요 활짝 폈으면 여기에서 이제 또 물이 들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에 찡겨 가지고 있어 가지고 너무 복잡하게 했는데 십이 센티미터 분 딱 했더니 십이 센티미터 분 또 옆으로 빠져나가죠. 이렇게 좋습니다. 언니 레종 못 보셨죠? 아, 안타깝네요. 그죠? 예. 그렇게 멋져지고 색깔도 이뻐지는 레종 만 이천 원입니다. 예, 누군지 아십니까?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묵둥이가 왔습니다. 사이사이에 하엽들이 많아서 제가 오며 가며 하는데 이게 이름표가 없어가지고 자꾸 찍는 걸 잊어버리더라고요. 예, 요 만 이천 원 맞을 겁니다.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예, 만 이천 원에 묵둥이 군생 카시오 적금 오늘 데리고 갈 수 있는 기회, 기회가 있습니다. 예, 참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예, 참 잘 됐습니다. 예, 카시오 적금. 예, 군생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어 뭐죠? 단의 여왕 꼼보. 단의 여왕 꼼보입니다. 예, 꽃들이 얘들의 진짜 꽃들이 이쁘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있잖아요. 이게 얼굴이 한 개가 아니고 한 개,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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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한 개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예. 그래서 이게 어, 멋집니다. 단의 여왕 팔천 원입니다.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약간 회색빛이 도는 아이가 있고 요, 요 꼼보가 있고 그렇습니다. 네, 판도라입니다. 와, 끝내줍니다. 예. 아이들이 색감이, 예, 이 판도라가 이거 여러분 묵둥이죠. 이거 이만 원 넘습니다. 다른 데 가면. 제가 보니까 이번 주에, 예, 물건 하려고 보니까 제가 완전히 반값에 다 보냈더라고요. 프랭크 슈퍼클론 뭐 이런 아이들, 예, 반값도 안 되게 다 보냈더라고요. 뭐 미리 사갖고 가신 분들은 대박입니다. 예, 다시 그 가격 주고 사기는 힘들 겁니다. 묵둥이를. 예, 크기는 같아도 묵둥이가 이, 이게 근육질이 다릅니다. 네, 이 판도라 만 이천 원입니다. 요때 데려가셔야 됩니다. 사이즈 좋고 멋진 판도라 만 이천 원입니다. 립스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완전 묵어가지고 하엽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재밌잖아요. 예, 이제 밤도 길어져 가지고 얼마나 빨리 지는지 몰라요, 해가. 예, 어, 예, 이거 뭐죠? 오렌지, 찐 오렌지 빛으로 뛰기 시작하면 환상이잖아요. 예, 지금 또, 예, 깊이감이 있죠. 예, 립스틱이 창들의 엄마잖아, 엄마. 예, 창들의 엄마니까 같이 한번 요, 요 안 키워보신 분들은 키워보시고, 또 있으신 분들은 예, 자구도 많고 가격 착하니까 또 이쁘게 또 멋지게 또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 은남봉옥이라고도 하고 백, 아, 어, 보자요. 요거하고 어, 똑같네. 예, 은남봉옥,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사각이 있고 오각이 있습니다. 예, 하나씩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최상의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 사각이 있고 오각이 있고 사이즈 좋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크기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네, 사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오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청남봉옥은 청남봉옥도 있습니다. 예, 요것도 분갈이 되어 있네요. 요거 팔천 원입니다. 예, 보자요. 팔천 원입니다. 네. 자, 멋지죠? 자, 원, 어, 여우꼬리 철화입니다. 여우꼬리 철화. 예, 어, 아, 이거는 택배 못 가겠다. 이건 오시는 분들만, 예, 가야 되겠다. 이건 진짜 너무 심하다. 예, 만 원입니다. 아, 이거는 가기가 힘들겠네. 네, 라팔마가, 이야, 더 찐, 진하게, 쫀쫀하게 됐죠? 예, 와우, 끝내줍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 너무 이쁩니다. 라팔마 가격 착해졌어요. 예, 오천 원입니다. 야, 너무 이쁘죠? 골든벨리, 골든벨리. 와, 이 분갈이 해놓은 아이, 이야, 끝내줍니다. 이야, 난리 난리, 잔치잔치 열렸어요. 예, 골든벨리 육천 원입니다. 아이고야. 네, 그랑데도 난리 났습니다. 야, 불, 불 타고 있어요. 불 타고 있어요. 예, 뭐 별거 한 거 없는데, 그죠? 이 자연이 이렇게 큰 힘을 줍니다. 와, 그랑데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짱입니다. 네. 아우. 네, 우리 언니 자연군생입니다. 팔천 원 갑니다. 우리 언니 자연군생 팔천 원 갈게요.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예, 손톱이 성이 났어요. 네, 좁아가지고, 예, 화가 나 있습니다. 화가 잔뜩 나 있습니다. 아, 팔천 원인지 긴지 아닌지 모르겠네. 옆에 만 원으로 적혀 있어 가지고, 아, 잠깐 식은땀이 납니다. 예, 예, 갑시다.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홍드 단품입니다. 예, 단품입니다. 이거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 예, 물도 좀 고프네. 물 더 주면은 빵빵하게 되겠죠. 예, 이 나름 분갈이 돼 있네. 예, 홍등 팔천 원입니다. 예. 네. 예, 와, 난리나죠. 짱, 이 작아도, 얼굴 작아도 짱짱합니다. 왜냐, 분갈이를 해서 제가, 예, 얼굴 다 나오게 하고 여기서 한참 동안 껐거든요. 플라멩고 군세 이만 이천 원입니다. 어, 얘도 완전 여기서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아이라서 얘가 완전히, 예, 짱짱합니다. 뭐, 한여름에 이 뜨거운데 요 밖에서 다, 예, 하엽도, 하엽도 얘는, 얘도 분갈이 되어 있네. 예. 플라멩고 이만 이천 원입니다. 정말 멋지거든요. 예. 요 아이는, 예, 데려가셔서 키워보시면 더 화려하고 멋집니다. 둘이 사이, 스타일이 조금 다른데 다 멋집니다. 후레쉬가 친구인데 얘는 밖에서 비바람 먹었는데, 예, 빵빵해지고 얘는 실내에 있었는데 이렇게 진하고, 어쨌든 후레쉬는 열었습니다. 예, 후레쉬는 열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도 착하고, 예, 얘는 분갈이도 돼 있네요. 예, 얘는 분갈이 하시면 되고, 보자. 어, 얘도 뭐 물이 조금 고프기는 한데 지금까지 많이 고프진 않습니다. 얘는 어, 며칠 전에, 아, 어제까지 비 왔잖아요. 그, 어, 비, 비, 어, 비도둑 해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멋지게 컸습니다. 야, 대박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로지나라는 아이입니다. 예. 이게 얼굴은 작아도요, 묵어가지고 이 아이들이 다 근육질로 바뀐 아이입니다. 예, 그래서 얘도 지금 이런 범부터 나와가지고 여기서 단련된 몸이에요. 예. 그래서 요, 어, 요렇게 약하게 안 보이죠? 예, 강하게 보입니다. 분갈이 다 돼 있고 여기서 잘 크고 있습니다. 로지나 고급차 이만 원입니다. 네. 와, 칸츠 보이십니까? 이야, 얘가 진짜 제가 물을 묵혀갖고 완전 작아졌다가 다시 하니까, 예, 저한테 진짜 오래 있었습니다. 묵둥이. 예, 십이 센티미터 분에 넉넉하게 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삼만 원은 넘습니다. 칸츠. 예. 어, 묵음에, 예. 그리고 얘는 물 주면 다시 커지거든요. 물도 그렇게 아직도 많이 안 주고 있어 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칸츠 이만 원입니다. 네, 대형 핑크 샴페인입니다. 멋지죠? 예, 난리 아닙니다. 네, 짱입니다. 만 오천 원 갑니다. 핑크 샴페인. 예, 대품. 어우, 진짜 멋집니다. 여기에서 더, 더 투명한 핑크색으로 되는데 좀 남다르게 가죠. 고급입니다. 이거 지금 십사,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데 무조건 다 밖으로 나와 있어 큽니다. 예, 그만큼 묶, 묶고, 예, 잘, 잘 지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아이, 예. 자, 핑크 샴페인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오아이니 너무 이쁘죠? 묵둥이에요. 밑에 하엽을 정리를 좀 했더니, 예, 밑이 조금 이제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얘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야, 너무 이쁘네요. 예, 만원입니다. 묵둥이라서 그렇습니다. 이야, 짱입니다. 시퍼르둥둥 하나에, 야, 밖에 있으니까 이슬 먹고 이슬이 탁 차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네, 와인이 만원입니다. 예, 수련철화 요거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크기입니다. 묵었습니다. 너무 이쁘죠? 제가 어제 하엽, 이 분갈이 된 아이인데 하엽 정리 좀 해보려고 하다가 또 손님 오셔가지고 못하고, 예, 수련철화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생얼도 있고 철화도 있고 색깔도 이쁘고 단품입니다. 자, 오마주 단품인데요. 와, 진짜 이쁘네요. 그렇지, 내가 이럴 줄 알았죠. 오마주가 옛날에 가격이 엄청 비쌌거든요. 그 이렇게 이뻐진다니까요. 이슬 먹고 해가지고, 와, 집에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 단품이라서, 아, 다시 요 가격에 이, 이게 없더라고. 예, 외두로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곰마리아 제가 분갈이 해놓은 군생입니다. 잘 생겼죠? 멋지죠? 네, 어, 어, 대박입니다. 예, 예, 삼만 오천 원인데, 어, 예, 예. 어떻게 삼만 오천 원인데 이거를 어떻게 가야 되나? 예, 삼만 오천 원인데 삼만 원 갑시다. 색깔도 벌써, 예, 삼만 원 갑시다. 네, 멋집니다. 짱입니다요. 엘리자베스를, 원종 엘리자베스인데 조금 얼굴이 자, 작아요. 예, 그렇게 큰 아이하고 조금 약간 스타일이 왜 다른지 모르겠지만 색깔이 물 들어가면서 너무 이뻐요. 십사 센티미터 분에 제가 이렇게 해놨더니 얼굴도 잘, 예, 이제 활짝 피고 물도 들고 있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얘들 친구들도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물을 또 똑같이 들고 있더라고. 원종 엘리자베스 이만 원입니다. 근데 진짜 이 대품 얼굴 큰 얼큰이 원종 엘리자베스가 있어요. 요거는, 예, 비싼 아이입니다. 예, 문의 바랍니다. 예. 왜냐, 사실 가격을 잊어먹어 가지고 저쪽 가서 봐야 돼요. 예, 얼마였는지. 아휴, 정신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밖에 있는 아이들 왜 또 거미줄이 왜 또 이렇게 치고 있는지, 예, 이슬 먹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이쁘죠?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또 내일 또 이쁜 아이들로 데리고 영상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상 또 오늘 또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